이제 거의 다섯 시가 다 됐어요. 네 시 오십오 분. 이제 거의 많이 환해졌고, 이제는 거의 일출이 뜨기, 해 뜨기 한 이십 분 전? 다섯 시 이십 분 전은 해가 뜨니까 한 이십 분 남았지. 이때가 제일 멋질 때야 돼, 일출이. 음, 음, 음. 아, 좋다. 이, 이 뭐지, 연밭 같은 데서 사는 이런 새들이 있거든요. 물, 물새, 물 근처에서 사는 새들. 이 애들이 제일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 저기 우는 소리가 좀 새소리야. 이, 이 물 근처에서 사는 새들, 연밭에서 사는 애들. 쟤들은 연잎이 크니까 햇볕에 숨을 때도 좋죠. 그리고 아마 먹을 것도 많을 거야, 저기 연밭에서. 비행기 타고 가요. 파란 하늘. 과연 오늘 비가 어떤 식으로 올까 기대가 되네. 네이버 일기에서는 한 삼십, 삼십에서 삼십오, 삼십에서 한 사십 정도 온다고 돼 있는데, 약간 조금 시간당 한 사, 오 밀리미터 내린다고 돼 있고, 그 정도만 내려도 많이 내리는 거지, 시간당. 아, 멋지다. 세상이 밝아오고 있다. 새들이 세상이 밝아오니까 좋, 기분이 좋은가 봐. 지저귀는 소리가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새들이. 네네네네.
아, 왜가리가? 우와, 멋지다. 엄청 밝아진다. 오늘 억수로 멋지네, 일출이. 아, 장난 아니다. 가끔 가다가 이렇게 멋진 게 나온다고. 데데데데데데데데 데데데데데데데데. 아, 완전 밝아졌다. 사태야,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저녁에 나올 때는 또 비가 그치겠지? 오후에 오긴 온다던데. 새벽부터 농약 치는 소리가 들린다. 저 소리가 농약 치는 소리야. 농약 치는 방법이 드론이 있고 큰 대포 같은 게 또 있거든요. 물을 팍 쏘면은 한 백 미터까지 날아가는 게 있거든요. 그걸로 하면 금방 치고. 어. 즉 소리 크게 나는 거는 대, 대포 같은 게 있어. 산불 났을 때도 저걸로 막 하고 하기는 하더라고. 물 분사량이 엄청 멀어. 백 미터까지 날아간다고 했던데. 아, 일출을 등지고 가야 되니까 아쉽네. 내 등 뒤에 일출이 있으니까. 사실은 지금쯤, 지금쯤 나와도 괜찮거든요. 다섯 시쯤 돼서 산책 나와도 괜찮아. 해 뜨기 전에. 아, 소마옥건. 아, 오렌지빛.
사티야 가자. 지금부터 이제 사람들이 막 나오기 시작해요. 일하려고. 다섯 시부터. 네 시는 사실상 좀 어두워서 안 되고, 다섯 시 되면, 이 정도 되면 이제 밝아졌으니까 일하러 막 나온다고. 가장 시원한 시간이기 때문에. 나도 빨리 산책 끝내고 저 논에 가봐야 되는데. 네네, 구름이 꽉 끼긴 꼈네. 사티야 가자. 간다.